커피 먹으러 왔는데 분위기 좋네. 잘 사는 나라는 달라. 저는 이스라엘에 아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베르샤바라고 예루살렘에서 1시간 반 거리, 여기서 이제 친구 덕분에 무료로 잘 수가 있어서 이 악명 높은 이스라엘 물가의 한 줄기 빛이죠. 예루살렘이 이제 4개 지역으로 나눠져 있어요. 그래서 왼쪽 위부터 해가지고 기독교, 이슬람교, 유대교, 그리고 아르메니아교 이렇게 4개 섹션이 나눠져 있는데, 그 4개 섹션을 뭐 오가는데 뭐 크게 문제도 없고 어디가 정확히 border가 있는 개념도 아닌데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흥미로운 것 같긴 해요. 여러 개, 네 가지 종류를 근데 경계가 없이 돌아다니면서 여행을 할 수 있는 거니까. 구시가지 안에 이제 성지순례를 할 수 있는 투어들이, 성지순례 장소들이 많은데요. 그 앞에 이제 시장도 있고 해서 이쪽 예루살렘에 저는 완전 올드 구시가지만 있는 줄 알았는데 건물도 높은 게 있고 되게 뭐가 많네요, 생각보다. 여기가 이제 마찬의 예후다 마켓이라고 하는 건데, 주간에는 일반 시장으로 하고 야간에 펍으로 바뀌어가지고 되게 새롭더라고요. 블로그 찾아보니까 야간에 오면 진짜 hip place, MZ세대가 좋아할 만한 이라고 써있더라고요. 전 둘러볼게요. 이 빵이 엄청 인기 많은데? 아, 근데 저 밤에 위험할 것 같아서 여긴 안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요즘 테러가 워낙 많다 보니까. 테러가 많은 이유가 들어보니까 지금 여기 현재 살고 있는 친구한테 얘기를 들었거든요. 근데 지금 총리가 3연임 중인데 그 총리가 약간 힘센 국회의원들, 라피 쪽 국회의원의 힘을 얻고 정치를 하고 있는데 약간 이슬람을 탄압하려고 한대요. 그래가지고 지금 계속 이슬람과 기독교인의 문제가 생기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테러가 작년만 해도 제가 기사 본 것만 분기마다 한 번씩 계속 넘는 것 같아요. 야, 마켓 제대로다. 그 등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계속 깜빡해요. 역시 요르단도 그렇고 이런 디저트 음식이 많네. 트램 잘 돼 있어.
예루살렘 여행하기 좋은 것 같아요. 여성분들이 대부분 머리에 저렇게 뭘 쓰고 있어요. 보면 좀 심오하게 유대교 믿으시는 분들은 머리를 밀고 남자가 키파 쓰는 것처럼 그냥 무슬림처럼 히잡하는 것처럼 머리를 완전 밀고 그냥 두건만 쓰고 다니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일단 머리를 가려야 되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레디, 아까 말한 하레디 부인들은 노출 있는 의상을 절대 입을 수 없어요. 그게 좀 인상적이긴 하네요. 히틀러 시절 2차 세계대전 시대 영화 보면 대부분 이제 Jewish들이, 유대교들이 머리에 이제 여자분들이 두건하는 경우가 많았던 게 약간 무슬림 히잡이랑 비슷한 개념인 것 같더라고요. 정수리를 가려야 하는? 그 남자는 키파 쓰고 여자들은 두건 쓰고. 유대교 여성들이 또 문제가 뭐냐면 아까 말한 하레디들이 피임을 하지 않아요. 부부생활 할 때. 그러니까 애가 평균인 7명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, 뉴스에 보니까. 근데 실제로 여기 사는 친구한테 물어보면 막 10명, 11명씩 낳는데요. 내가 7명 아니라고 무조건 10명, 11명씩 낳는다고. 질외사정 해도 안 되고 피임을 해서 콘돔을 해도 안 되고 곧이곧대로 받아들여서 번성하라는 성경 구절인데 그걸 지키고 산다고 해요. 여자가 그러니까 몇 년, 그냥 10년 넘게 배가 불러 있는 거죠. 거의 뭐 20년 배불러 있는 거지, 애 낳을 때까지 계속. 근데 또 그 친구들이 문제가 일을 안 해요. 50% 이상이 일을 안 해. 하레디 애들이. 근데 나라에서 서포트를 받아. 근데 이게 서포트 비용은 크진 않다고 하더라고요. 어쨌든 미움받고 있어, 여기 사람들한테. 일을 안 한다는 것 자체가 보조금 먹고 사는 거니까. 이제 이게 Old City, 예루살렘의 볼거리들이 이제 안에 잔뜩 있는데 유명 관광지들이 많이 있죠. 아까 말씀드린 두건. 이거 찍으려고 다들 줄 서 있네. 성지순례 떠나서 멋있네. 이 Old City가 다 이렇게 성벽으로 돼 있는 게, 여기 보면 자프 게이트라고 있는데 게이트 8개 중에 하나예요. 자프 게이트로 가면 다윗의 탑이라고 있는데 구시가지 관리를 되게 잘했네. 아, 근데 어떻게 여기서 테러가 일어난다는 거지? 상상할 수 없다. 사실 이스라엘의 수도는 텔아비브고 팔레스타인의 수도가 예루살렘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서로 분쟁이 많은 것 같아. 근데 또 관리는 이스라엘이에요. 여기 친구 말로는 팔레스타인은 원래 나라가 아니었대요. 약간 민족 같은 거였대요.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사람들이 처음에 1948년도에 들어왔을 때 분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들어온 이유는 정부가 아니다라는 조건 하에 라는 생각을 가지고 들어온 것 같더라고요. 물론 그 친구는 당연히 이스라엘 편이겠지만. 샤와르마, 케밥, 터키와 함께 진짜 케밥의 나라죠. 야, 성벽 아래 옛날에 방어하던 데인가 보다.
티켓 사는데 지금 renovation에서 볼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대. 아, 아쉽다. 이런 가죽 신발들을 많이 파네. 모스크 마을. 여기 성모교회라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이어진 곳으로 되게 유명한 성지순례 코스 중 하나라고 하네요. 이게 뭐야? 야, 뭐 볼 수는 없겠는데? 아, 이 돌이 실제로 예수님의 시신을 내려놓았던 건데 여기서 향유를 바르고 염한 돌이라서 유명하대요. 이야, 성묘교회 특이한 게 많네. 제가 이런 걸 공부를 잘하고 왔으면 좋았을 텐데 공부를 못한 제가 좀 아쉽네요. 시간에 쫓기느라고 핑계를 대자면. 아, 뭔가 진짜 홀리하네. 야, 생각보다 엄청 방대하네. 아, 여길 들어가려고 다 줄 쓴 거야. 이게 아마 예수님의 무덤 같은데? 저는 홀리하지 않아서 못 들어가겠네요. 길이 진짜 미로 같아요. 진짜 길 찾기 힘들겠어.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직접 올라가셨던 그 길이라고 하네요. 아마 여기서부터 이제 이슬람교 지역인 것 같아요. 왼쪽이 기독교였고 오른쪽이 이슬람교 지역. 그치? 이게 여기가 Dome of the Rock이라고 이슬람 사원인데 들어갈 수가 없다고 하네요. 근데 내 생김새가 이슬람이 아니라서, 무슬림이 아니라서 그런 건가? 돌아가래, 성벽을. 아, 여기 이슬람 지역을 통과해서 그 유대교 지역을 가가지고 제일 유명한 관광지 통곡의 벽을 봐야 되는데 내가 이슬람이 아니라서 그런지 통과를 안 시켜주네. 자꾸. 이야, 진짜 크고 뭔가 방대하다, 예루살렘. 안에는 엄청 복잡하고 뭐가 엄청 많네. 야, 저기 다 무덤 같은데? 와, 무덤 천국이네 그냥. 와, 무덤 계단 미친 듯이 많다.
다 무덤이다. 쟤는 어떻게 올라간 거냐? 아, 저 바깥쪽으로 돌아서 이제 통곡의 벽으로 바깥쪽으로 돌아서 왔어요. 그 옆에 성전산도 봐야 되는데. 남성, 여성 entrance 따로 있어. Men entrance 왼쪽, 남성, women entrance 오른쪽. 근데 검사를 너무 대충 하는데? 보안 검사를? 저 앉아서 한 놈이? 이러면 안 되는데. Drinking station. 아, 목말라서 잘 됐다. 어딨어, 통곡의 벽. 아, 이쪽이 여자 사이트고 저쪽이 남자래요. 아, 이렇게 손을 씻고 가는 거구나. 이게 통곡의 벽 제일 유명한 거예요. 또 여기서 이것도 하고.
Digamos una de
이거 맞아? 이렇게 얹는 거 맞아? 여기서 보면 이렇게 저렇게 보면 머리에 있는 걸 머리에 쓰고 있는 키파라고 하고요. 아까 언급한 하레디들이죠. 대부분. 이 중에 선생 칭호를 가지고 있는 랍비들은 얼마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약간 원래는 머리를 자르지 않고 이렇게 특히 구렛나루도 다듬지 않고 하는 게 약간 전통이었는데 이제는 그게 약간 하나의 개성이 된 것 같아요. 하레디들은 돈을 따로 벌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대부분 그냥 음식도 시장에서 남는 거 그냥 준대요. 남는 음식 시장에서 남는 거 가져가기도 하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들이 다 저기서 예배드리고 있어. 머리 아프라면서. 유대 여성들의 인권이 좀 안 좋은 것 같긴 해요. 그 넷플릭스 드라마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드라마 보면은 미국에 살고 있는 유대교들 결혼하는 방식이나 이런 게 나오거든요. 카페에서 한번 보고 그냥 바로 결혼하더라고요. Birthplace of the Virgin of Maria. 여기서 태어난 거구나. 근데 웃긴 건 요 바로 앞에 올라가면 무덤이 있어. 이제 삶과 죽음, 그것이 문제로다. 여기가 성모 마리아의 이제 무덤이 있었던 곳, 겟세마니 교회라고. 예수님이 가끔, 이게 겟세마니가 동산이라는 뜻인데 예수님이 가끔 이 동산에서 제자들이랑 예배를 드렸대요. 어떻게 들어가는 거래?
SM 신호의 성지순례. 아, 역시 우리나라 패키지의 힘 다르네요. 이제 올리브산으로 갑니다. 예수님이 처형됐다고 알려진, 예, 그쪽으로. 본 무덤들이 다 여기 있네. 저기 사람 많은 데가 이제 observation, 전망대 이런 개념이고, 벌써 딱 봐도 어마어마하긴 해요. 기대가 됩니다. 이스라엘 특이한 나라 같아요. 종교도 많고. 저는 남쪽에서부터 시작했는데 진짜 요르단에서 좀 당했던 나쁜 일들, 인종차별 같은 느낌, 아니면 사기, 이런 게 다 상쇄될 만큼 되게 따뜻하고 사람들 친절해가지고 한 번에 다 보이네. view가 엄청나다. 예루살렘 성벽 길이만 4km래요. 야, 저 구시가지 이걸로 다 무덤으로 감싸고 있는 거 봐봐. 예수님 돌아가신다니까 여기서 같이 묻히고 싶은 거야. 이 염원을 담아서. 저 노란 색깔이 성전당이라고 무슬림의 대표적인 관광지인 것 같아요, 그 지역에서. 그래서 여기 유명한 게 다윗의 탑, 아까 renovation 하느라고 못 들어간 거, 그거랑 통곡의 벽, 유대인 쪽에, 그리고 무슬림 쪽엔 저 성전당, 노란 색깔 저 지붕 저 성전당은 일요일만 뭐 입장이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. 여기가 그 올리브산 그건가 보다. 올리브가 있었던 과거에. view가 어마어마하네. 물 하나 사 먹으려니까 15셰켈, 생수통 하나에 5,000원이어서 아까 그 시장 가서 맥주를 한 잔 해야겠어요. 라인 1번 트램 편하긴 하네. 와, 영롱하다. IPA 저기서 가져온 건데.